하루 10분 디지털 경제 뉴스, 디지털투데이 데일리픽입니다. 아이폰 12 출시 이후 알뜰폰 신규 가입자는 전달 대비 30% 이상 급증했습니다. LG 헬로비전은 아이폰 12 출시 이후 같은 기간 LTE 고가 요금제 하루 평균 가입자가 10월 평균 대비 31% 증가했다고 밝혔는데요. KTM모바일도 아이폰 12가 출시된 일주일간 LTE 고용량 무제한 데이터 요금제 3종에 신규 가입자가 10월 대비 38%가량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자급제 플러스 알뜰폰 조합으로 데이터 비중이 높은 알뜰 요금제를 선택하는 소비자들이 늘어나고 있죠. 아이폰은 이동통신사 공시지원금이 적어 소비자들이 자급제를 선택하는 비율이 안드로이드 폰보다 많은 편입니다. 소비자들은 아이폰 12를 자급제로 구매한 후 기존 이동통신 3사 요금제보다 상대적으로 낮은 알뜰폰 요금제 가입을 선호하고 있다는 게 업계 설명입니다. 한국통신사업자연합회에 따르면 지난달 이통 3사에서 알뜰폰으로 넘어온 순증 가입자 수는 10월 기준 13,039명으로 5개월 연속 증가했습니다. 자급제폰 기반 알뜰폰 가입자들이 늘면서 이들을 겨냥한 관련 업계의 마케팅도 달아오르고 있죠. 한 알뜰폰 통신업계 관계자는 아이폰 12와 같이 특정 단말기를 대상으로 프로모션을 진행하는 사례가 늘어났다고 언급했습니다. 고가 5G 요금제보다는 데이터가 풍부하게 사용할 수 있는 LTE 요금제를 선택하는 신규 가입자가 더 많다고 설명했죠. 미국의 반도체 기업인 퀄컴이 미국의 제재 대상인 중국 화웨이에 대한 부분적인 수출 허가를 미 당국으로부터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거래 허가 품목에는 4G 제품용 반도체 칩도 포함된 것으로 전해졌죠. 이번 조치는 화웨이에 대한 제재를 유지하면서도 퀄컴 측의 요청을 받아들인 것으로 보입니다. 화웨이는 자신들의 플래그십 휴대전화에는 자체 설계한 반도체 칩을 사용해왔지만 중저가 모델에는 퀄컴의 반도체를 사용해온 것으로 전해졌죠. 미국의 제재로 화웨이의 반도체 칩 재고는 내년 초 바닥이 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인텔도 화웨이에 대한 제한적 수출 면허를 이미 획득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역시 미국의 제재로 화웨이에 대한 수출길이 막히자 수출 면허를 신청한 상태인 것으로 알려졌죠. 앞서 트럼프 행정부는 화웨이 장비가 중국 당국에 의한 스파이 행위에 이용될 수 있다는 우려가 있다면서 지난해 5월 화웨이를 블랙리스트로 지정, 미국 기업들이 수출 등 거래를 하려면 사전 승인을 얻도록 한 바 있습니다. KT는 15일 기가와이 인터넷 가입자가 10만 명을 넘어섰다고 밝혔습니다. 출시 4개월여 만입니다. 기가와이 인터넷은 지난 6월 KT가 선보인 신개념 와이파이 서비스입니다. 기존 유선 와이파이 공유기에 이동형 와이파이 공유기를 추가한 상품으로 집안 어디서나 끊김없이 무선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죠. KT는 인터넷 신규 가입자 4명 중 1명은 기가와이 인터넷을 가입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결합 3년 약정 기준으로 기가와이 인터넷 최대 1기가는 월 34,100원, 기가와이 인터넷 최대 500메가는 월 29,700원입니다. 기가와이 인터넷의 장점은 안정적인 무선 연결과 장소 제약 없는 자유로운 설치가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일반 가정뿐 아니라 30에서 40평 규모의 매장을 운영하는 소상공인들도 참치통조림 2개 크기의 이동형 와이파이 공유기를 자유자재로 옮길 수 있어 맞춤형 인터넷 환경 구현이 가능합니다. KT는 2022년 말까지 기가와이 인터넷 누적 가입자 100만 명을 달성하겠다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기가와이 인터넷을 시작하는 실생활 밀착형 혁신 서비스 제공 범위를 넓힐 예정입니다. 미국 대선이 끝난 데 이어 미국 제약사 화이자가 내놓은 코로나19 백신의 성공적인 예방 효과가 전해지면서 세계 증시의 시가총액이 신고점 기록을 경신 중입니다. 15일 블룸버그 집계에 따르면 지난 12일 현재 세계 증시의 시총은 총 95조 4,162억 달러, 약 10경 6,390조 원으로 지난달 말보다 9.2% 증가했습니다. 세계 증시 시총은 10월 13일 92조 8,050억 달러로 고점을 찍은 뒤 코로나19 재확산에 주춤하며 그달 말 87조 4,180억 달러까지 내려갔습니다. 하지만 이달 들어 미 대선에서 조 바이든 민주당 후보가 승리하고 화이자가 개발 중인 코로나 백신의 임상시험 중간 결과까지 9일 발표되면서 증가세로 돌아선 것이죠. 이달 들어 시총 증가율을 보면 헝가리, 스페인, 폴란드, 터키, 프랑스 등 유럽 국가들이 선두 대형을 꾸렸습니다. 한국의 시총은 1조 7,537억 달러로 11% 늘어 86개국 중 증가율이 28번째로 높았습니다. 미국은 시총이 39조 3,730억 달러로 9.4% 증가했습니다. 이 밖에 아시아 주요국 증시의 시총 증가율을 보면 중국 5.1%, 홍콩 6.0%, 일본 7.9% 등입니다. 삼성전자가 3분기 국내 스마트폰 시장에서 처음으로 70% 점유율을 넘겼습니다. 15일 시장조사업체 스트래티지 애널리틱스에 따르면 삼성전자는 3분기 국내 스마트폰 시장에서 340만 대를 출하해 72.3% 점유율을 차지했죠. 삼성전자의 국내 스마트폰 점유율은 줄곧 60% 안팎으로 높은 편이었으나 분기 점유율이 70%를 넘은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올해 3분기 삼성전자 라인업이 기존보다 늘어나면서 신제품 효과로 점유율이 상승한 것으로 보입니다. 삼성전자 점유율이 상승한 만큼 애플과 LG전자의 점유율은 떨어져 두 제조사 모두 10% 미만을 기록했죠. 애플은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떨어진 8.9%였고 LG전자는 9.6%였습니다. 업계 관계자는 아이폰 12 시리즈가 크게 흥행하면서 4분기에는 삼성전자 점유율이 다소 줄어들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글로벌 완성차 기업들이 잇따라 전기차에 대한 리콜 결정을 내리면서 전기차 배터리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국내 기업들도 속앓이하는 모습입니다. 아직 화재 원인을 배터리 제작 결함으로 단정할 순 없지만 전기차의 안정성 논란이 계속될 경우 배터리 업계에도 타격이 불가피합니다. 15일 업계에 따르면 미국 자동차 회사 제너럴 모터스는 2017년에서 2019년 사이 생산된 쉐보레 볼트 전기차 6만 8천여 대에 대해 리콜 결정을 내렸습니다.
GM 볼트에는 LG화학이 오창 공장에서 생산한 배터리가 사용됐죠. 앞서 현대자동차도 LG화학 배터리가 장착된 코나 EV 7만 7천 대에 대한 자발적 리콜을 결정하고 국내외 미국, 유럽, 중국 등지에서 리콜을 진행 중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지난달 삼성 SDI 배터리가 장착된 독일 BMW와 미국 포드도 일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의 리콜을 결정했습니다. BMW는 332를 비롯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 26,900대, 포드는 유럽 판매 모델 20,500대가 삼성 SDI의 배터리가 장착됐죠. 초미세먼지 농도가 주말, 휴일에 이어 오는 17일까지 서쪽 지방을 중심으로 나쁨 상태를 보일 전망입니다. 15일 환경부 국립환경과학원에 따르면 이날 수도권과 지방 대다수 지역에서 초미세먼지 농도는 나쁨으로 예보됐습니다. 전북, 충남, 경기, 인천 등 일부 지역에는 이미 전날부터 초미세먼지 주의보가 내려진 상태죠. 월요일인 16일에는 수도권, 충청권, 전북은 나쁨, 그 밖의 권역은 좋음에서 보통으로 각각 예보됐습니다. 17일 또한 수도권, 세종, 충북, 대구를 중심으로 초미세먼지 농도가 높음 이상 수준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 미세먼지 상황은 기본적으로 중국에서 유입된 미세먼지가 증가했기 때문이라는 분석이 나옵니다. 중국에서 난방이 시작되고 공장 가동이 늘어나면서 코로나19 사태로 한동안 잠잠했던 중국발 스모그가 다시 기승을 부리면서 우리나라에 영향을 주고 있는 것으로 분석됐죠. 국립환경과학원은 수요일인 18일 이후부터는 전국의 초미세먼지 농도가 다시 낮음 수준일 것으로 예보했습니다. 행복한 하루 디지털투데이였습니다.